우리 해군이 사용할 해상 초계기가 미국의 포세이돈으로 사실상 결정됐습니다.
현 시점에서 구매 가능한 기종이 유일할 것으로 보이고 공개 경쟁 방식에 비해 비용도 절감할 수 있다는 이유에섭니다. 오상현기자의 보도입니다.
정부가 해군이 사용할 해상초계기를 미국의 포세이돈으로 결정했습니다.
최신의 해상초계기 이는 법적 측면은 물론 비용, 일정, 성능 등을 종합적으로 검토하여 미 정부로부터 대외 군사 판매 방식을 통해 구매하기로 하였으며.
방위사업청은 이십오일 송영무 국방부 장관 주관으로 제백십삼 회 방위사업추진위원회를 열고 이같이 결정했습니다. 이달 중으로 미국에 제안 요구서를 발송하고 팔월부터 구매 협상을 벌일 방침입니다. 총 사업비 일조 구천억 원으로 오는 이천이십이 년부터 이천이십삼 년까지 여러 대를 도입해 운용할 계획입니다. 잠수함 킬러로 불리는 해상초계기는 공중을 비행하면서 경계와 정찰, 탐색, 구조 등의 임무를 수행하는 항공기입니다. 포세이돈은 민항기인 보잉 칠삼칠을 개조해 제작했고 최고시속 구백칠 킬로미터로 칠천오백 킬로미터를 순항할 수 있습니다. 다기능 감시 레이더를 갖췄고 작전 반경은 이천이백여 킬로미터로 하푼 미사일과 어뢰 등으로 무장할 수 있습니다. 방위사업청 관계자는 경쟁 입찰로 갈 경우 포세이돈의 대당 가격이 십 퍼센트에서 이십팔 퍼센트까지 상승할 수 있다며 미 정부의 대외 군사 판매 형식을 택한 배경을 설명했습니다. 이번 방위사업추진위원회에서는 다련장 천무에서 운용 가능한 이백삼십 밀리미터급 무유도탄을 국내 연구개발로 확보하기 위한 계획과 신형 잠수함 구조함을 확보하기 위한 체계개발 기본계획을 심의 의결했습니다. 또 울산급 배치투 사업에 예인형 소나인 타스를 추가함에 따라 후속함 전력화 시기를 조정하는 안건도 의결했습니다. 국방뉴스 오상현입니다.